여러분들 안녕하세요. 김한글 전도사입니다. 한 주 동안 잘 지내셨나요? 전도사님도 기쁨의 50일이 지나기 때문에 우리 예수님이 주신 기쁨으로 한 주 동안 힘차게 살았습니다. 여러분들도 최고의 기쁨 되신 예수님으로, 기쁨의 이유이신 예수님으로 한 주 동안 기쁘게 보내셨나요? 기쁨의 50일 동안 우리 모두 기쁘게 한번 지내보도록 합시다. 또한 여러분들이 많은 댓글들과 우리 사진들을 보내주셔서 전도사님이 여러분들도 참 기쁘게 예배드리고 잘 지내고 있구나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 계속해서 댓글과 사진 보내주시면 전도사님이 달란트 붙여드리는 거 알고 있죠? 다음 달란트 잔치가 굉장히 기대됩니다. 다음으로 우리 이 기쁨의 50일 동안 특별한 이벤트 하나 한다 그랬죠? 뭐였죠? 바로 기쁨의 돌림판을 진행한다고 했었죠. 많은 친구들이 밴드에 예배드리는 멋진 모습과 받고 싶은 선물들을 남겨주셨는데 전도사님이 이 기쁨의 돌림판을 통해서 우리 한 친구에게 우리 받고 싶은 선물을 보내드리려고 하는데 이 이벤트를 진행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필요합니다. 바로 특별한 리포터를 전도사님이 초청했는데요. 한번 리포터를 불러볼까요? 김한글 리포터, 김한글 리포터. 네, 현장에 나와 있는 김한글 리포터입니다. 현재 여기는 기쁨의 돌림판 이벤트가 진행 중에 있는데요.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예배 사진을 올려진 친구들의 이 이름들이 있습니다. 총 24개의 칸인데 12친구가 지원해줬기 때문에 이 판에는 2개의 이름이 있습니다. 보시면은 노강유도 양쪽에 있고 뭐 윤승이도 양쪽에 있고 이렇게 2개씩 있는 상태입니다. 그런데 두 칸이 남게 되는데요. 이 두 칸에 대해서는 이 곱하기 2라는 칸이, 노란색 칸이 있습니다. 이 노란색 칸에 걸리면은 한 번 더 돌리는데 그 이후에 나온 친구에게는 선물 2개가 가는 이벤트로 진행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기쁨의 돌림판 어떤 친구가 당첨될지 지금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이곳 빨강색 안에 들어오는 친구에게 우리 상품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돌림판 시작합니다. 자, 과연 어떤 친구가 선물을 받게 될 것인가? 과연 전연호 친구 축하드립니다. 네, 당첨되신 우리 전연호 친구 너무나도 축하드리고요. 우리 연호 친구가 받고 싶어 했던 우리 스키피티라는 보드게임을 우리 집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기쁨의 돌림판 이제 시작이고요. 우리 또 참여하고 싶은 친구들은 밴드에 우리 사진과 우리 받고 싶은 선물 남겨주시면은 우리 다음 주에도 꼭 당첨되기를 전사님이 기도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 선물 남겨주실 때 3만원이 넘어가게 되면 다른 친구들에게 이 선물을 또 전달하기가 돈이 부족해져요. 그러니까 3만원을 넘지 않는 선물로 웬만하면 좀 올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오늘 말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말씀 제목은요, 바로 하나님의 기쁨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지금까지 우리의 기쁨을 알아봤어요. 우리에게 최고의 기쁨은 무엇이라 그랬죠? 바로 예수님이라 그랬죠. 그리고 우리의 기쁨의 이유 또한 우리를 죽음에서 부활하시고 죽음을 이길 수 있게 해주신 바로 그 예수님이라는 것을 배웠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좀 특별하게요, 우리의 기쁨이 아니라 다른 기쁨을 알아보려고 그래요. 그것이 바로 무엇일까요? 예, 하나님의 기쁨. 하나님은 언제 기쁘실까가 전사님이 궁금해졌어요. 그러면서, 왜냐면은 하나님은 우리에게 기쁨이 되어주셨는데, 예수님은 우리에게 최고의 기쁨이 되어주셨는데, 하나님은 어떻게 기쁘시게 해드릴 수 있을까? 나도 하나님의 기쁨이 되어드리고 싶다라는 마음에 성경을 찾아보게 되었는데, 그 중에 아주 적합한 여러분들에게 들려주고 싶은 말씀을 찾았습니다. 그 말씀이 바로 오늘 누가복음 15장 1절에서 7절까지의 말씀이에요. 자, 그러면 하나님은 언제 기쁘신지 전도사님과 함께 알아보러 갈까요? 오늘 말씀 상황은 이렇습니다. 전도사님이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전하듯이 예수님께서도 말씀을 전하시고 계신 그런 상황이었어요. 그런데 그 가운데에 여러분들도 이렇게 전도사님 말씀을 듣는데 말씀을 듣고 싶은 사람들이 찾아왔어요. 그 사람들이 누구였냐면 바로 그 당시의 죄인들과 세리들이었어요. 이 세리는 당시에 우리나라도 옛날 친일파가 있었던 것처럼 당시에 로마의 지배를 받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렇게 친일파처럼 괴롭혔던 사람이 세리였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보기에 굉장히 안 좋은 눈빛으로 쳐다보는데 그런 죄인과 세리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러 온다고 하니까 안 좋게 보고 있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들이 누굴까요? 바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입니다. 이들이 누구였죠? 예수님을 고발해서 십자가에 못 박히게 한 장본인들이었죠. 이들이 계속해서 예수님을 시기 질투하면서 죄인들이 오는데도 예수님이 계속 말씀을 전하시니까 안 좋게 보고 예수님이 죄인들과 어울린다 이러고 나쁘다 이렇게 비난을 하는 상황이었습니다. 그 가운데에 내가 정말 나쁜 것 같니? 그러면 내가 한 가지 비유의 이야기를 해줄게 하면서 사람들에게 비유의 얘기를 해주시는 것이 바로 오늘 말씀입니다. 자, 예수님께서 한 가지 이야기를 들려주십니다. 옛날에 한 목자가 있었는데 양이 100마리가 있어서 100마리를 돌보는 목자가 있었다. 근데 그 양 가운데에 100마리 중에 어느 날 한 마리가 없어진 거야. 그렇다면 그 목자는 지금 있는 99마리의 양으로 그냥 가만히 있을까? 아니면 잃어버린 그 양 한 마리를 찾아서 어디든지 다니면서 하루 종일이든 몇 날 며칠이든 그 잃어버린 양 한 마리를 찾겠냐? 당연히 그 잃어버린 양 한 마리를 찾아다닐 것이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말씀을 통해서 볼까요? 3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 비유로 이르시되 너희 중에 어떤 사람이 양 100마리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를 잃으면 99마리를 들에 두고 그 잃은 것을 찾아내기까지 찾아다니지 아니하겠느냐. 그 양 한 마리 찾을 때까지 계속해서 찾아다니지 않겠느냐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거예요. 양이 굉장히 소중하기 때문에. 요즘 지금 양 한 마리도 몇백만 원인데 이 당시에는 더 귀했단 말이죠. 얼마나 귀했겠어요. 돈으로 환산하기 어렵지만 뭐 500만 원, 600만 원 그 정도 되는 돈이었을 거예요. 자, 그런 상황 속에서 그 목자가 찾으면 어떻게 되겠느냐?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5절 말씀이에요. 또 찾아낸 즉 즐거워 어깨에 메고 집에 와서 그 벗과 이웃을 불러 모으고 말하되 나와 함께 즐기자. 나의 잃은 양을 찾아내었노라 하리라. 이게 무슨 말이에요? 그 값비싼 양 한 마리, 이미 양이 100마리가 있어서 아직 나에겐 99마리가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마리를 잃어버렸던 한 마리를 찾았을 때 그 목자가 얼마나 기뻐하겠느냐. 어깨에 들쳐매고 친구들과 이웃들을 불러서 나와 함께 파티를 열고 즐기자 하고 굉장히 기뻐하지 않겠느냐라고 오늘 말씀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당시에 죄인들이 예수님 말씀을 들으러 왔을 때 그것을 안 좋게 보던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에게 예수님께서 이 비유의 말씀을, 양 100마리를 가졌지만 한 마리를 잃었다가 찾은 이 목자의 이야기를 예수님께서는 왜 해주셨을까요? 이 말씀의 핵심이 바로 7절, 바로 다음 말씀에 있습니다. 전사님 읽어줄게요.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늘에서는 회개할 것 없는 의인 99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것보다 더하리라. 아멘. 이 비유를 왜 해주셨냐면요, 여기에 나오는 목자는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에게 99명의 의인들, 하나님께 돌아온 영혼들이 있어도 아직 하나님의 한 영혼을 잃어버린 영혼을 하나님께서 얼마나 찾으시겠느냐라고 이 죄인들에게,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에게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겁니다. 여기서 우리는 한 가지 알 수 있습니다. 아, 하나님께서는 언제 기뻐하시느냐? 이 양 99마리가 있지만 한 마리의 양을 잃었다가 찾았을 때 무척이나 기뻐했던 목자처럼 하나님께서도 아직 이 잃어버린 죄인 이 한 영혼이 돌아오는 것을 굉장히 기뻐하시는구나 라는 것을 우리는 이 말씀 속에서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있잖아요. 전도사님이 좋아하는 이어폰이 있습니다. 이 갤럭시 버즈라는 이어폰인데요. 뭐 광고는 아니고요. 이게 무선 이어폰이고 잘 나와가지고 이게 10만 원 좀 넘는 그런 이어폰이에요. 전도사님이 좋아하는 이어폰입니다. 어느 날 전도사님이 이걸 찾다가 이게 보이지 않는 거예요. 서랍을 찾아봐도 없고 뭐 있을 만한 곳을 다 장롱을 열고 다 찾아봐도 도무지 나오지가 않는 겁니다. 하루 종일 나올 때까지 찾아보겠다고 찾아봤는데 나왔을까요? 안 나왔을까요? 안 나왔죠. 전도사님 마음이 너무나도 안타까웠습니다. 아이고, 이 이어폰은 이제 못 찾겠구나 하고 마음이 어려운 가운데 있는데 어느 날 평소에 잘 입지 않던 바지를 딱 입었는데 뭔가 이게 걸리는 게 있는 거예요. 주머니 이게 뭐지 하고 주머니에 살짝 넣어봤는데 잡히는 순간 전도사님 알았습니다. 내가 잃어버린 이어폰이구나. 아싸, 찾았다. 이러고 말았을까요? 이게 이어폰 드디어 찾았다! 와, 찾았다! 와, 찾았다! 와, 찾았다! 이렇게 기뻐했다는 겁니다. 굉장히 기쁘더라고요. 그날 하루 종일 굉장히 기뻐했었습니다.
전도사님이 10몇만 원짜리 이어폰을 찾았을 때 그렇게 기뻤는데 이 목자는 몇백만 원 되는 양 한 마리를 찾을 때 잔치를 열 정도로 얼마나 기뻐하겠느냐 예수님 말씀하셨는데요. 오늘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그 잃어버린 한 영혼을 찾으셨을 때 얼마나 기뻐하시겠느냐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원래 우리 사람들은 모두 다 하나님의 것이었어요. 하나님 우리 모든 사람들을 만드시고 그 아픈 것, 슬픈 것, 죄가 없는 이런 코로나도 없는 완벽한 세상에서 우리와 함께 낙원에서 즐기기를 원하셨는데 우리 인간들이 어떻게 됐죠? 선악과를 먹고 하나님을 떠나서 하나님이 우리들을 잃어버리게 됐죠. 하나님과 우리가 멀어지게 됐죠. 그 사탄의 꾀임으로 인해서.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간들을 다시 찾고 싶으셨습니다. 찾기 위해서 하나님이 인간의 몸을 입으시고 그것도 모자라 가장 고통스러운 그 십자가에 못 박히시면서 우리를 찾을 길을 열어놓으셨습니다. 이제 우리는 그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하나님께로 다시 잃어버렸다가도 하나님께로 다시 돌아갈 수 있어요. 근데 하나님께서는요, 언제 기뻐하시느냐? 그 길을 열어놓으셨기 때문에 잃어버린 영혼들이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께 다시 돌아가는 것이, 잃어버린 영혼들을 하나님이 다시 찾으시는 것을 굉장히 기뻐하신다는 겁니다. 오늘의 말씀 요약입니다. 하나님은 잃어버린 영혼이 돌아올 때 무척 기뻐하셔요. 여러분들, 하나님은요, 잃어버린 영혼이 돌아올 때에 조금 기뻐하시지 않습니다. 그냥 뭐 대충 기뻐하시지도 않습니다. 오늘 말씀에 목자가 양을 어깨에 들쳐매고 기쁨에 뛰놀며 이웃과 친구들을 불러서 잔치를 열 정도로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신다 그럽니다. 언제요? 잃어버린 영혼이 다시 하나님께 돌아올 때에. 그런데 여기에 중요한 사실이 한 가지 있습니다. 이 잃어버린 영혼들이 다시 하나님께 돌아오는 것은 하나님께서 직접 하시는 것이 아니라 누군가를 통해서 하십니다. 그게 누구였습니까? 우리 지난 시간에 기쁨의 이유가 예수님이 되었던 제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수많은 영혼들을 돌아오게 하셨어요.
하나님이 직접 하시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올라가신 다음에 다시 그 잃어버린 영혼들이 하나님께 돌아오는 그 중요한 임무를, 중요한 미션을 누구에게 맡기셨다고요? 그 제자들에게 맡기셨다고요. 그 제자들에겐 예수님이 최고의 기쁨이 되었기 때문에 자신들이 죽기까지 예수님을 전하면서 제자들이 죽은 목숨을 다하면서까지 예수님을 전하는 것을 보고 수많은 영혼들이 하나님께 돌아왔고, 그 수많은 시간이 흘러 그 이 먼 땅 한국에까지 그 예수님의 복음이 들어와서 우리가 이 한국에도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로 돌아갔습니다. 하지만 아직 안 믿는 영혼들이 무척이나 많이 있어요. 그 영혼들을 향한 미션이 이젠 누구에게 달려있을까요? 그 임무가 누구에게 주어졌을까요? 바로 우리들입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최고의 기쁨이 되어주셨다면 이제는 우리가 하나님께 최고의 기쁨이 되어드릴 차례입니다. 그 방법이 무엇이라고요? 바로 우리 주변에 아직 믿지 않는 수많은 영혼들을 하나님께 다시 찾을 수 있도록 인도하는 것이죠. 그것이 무엇일까? 우리 주변에 아직 교회를 다니지 않는 친구들에게 예수님을 믿으니까 정말 좋고 기쁘다. 우리 예수님 믿게 한번 교회 가보자라고 전도하고 그들이 이 교회에 함께 나와 예수님을 믿는다면 여러분들은 하나님께 최고의 기쁨이 되어드리는 것입니다. 전도사님도 학창시절에 예수님을 믿지 않는 친구에게 교회에 나가보자. 근데 교회 맨 처음에 나갔는데 별로 안 좋대요. 근데 한 두세 번 더 나가보자 해서 이렇게 전도하니까 그 친구가 지금 전도사님이 어른이 됐는데도 교회에 나가고 있는 거 보면서 전도사님도 기쁘고 하나님께도 큰 기쁨이 되셨을 거라고 믿습니다. 여러분들도 하나님께 최고의 기쁨이 되어드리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전도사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비록 코로나 때문에 아직 여러분들이 학교에도 못 나가고 이 교회도 나오지 못하지만 언젠가 이 하나님이 우리 이 코로나를 종식시키시고 우리 평화로운 이 세상이 올 때에 우리가 학교에 나가서 수많은 아직 예수를 믿지 않는 영혼들을 제자들이 전도했던 것처럼 열심히 전도해서 하나님께 최고의 기쁨이 되어드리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전도사님이 기도할게요. 살아계신 하나님, 하나님 지금까지 우리의 최고의 기쁨을 배웠다면 이제는 하나님의 기쁨을 배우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기쁨은 잃어버린 한 영혼이 하나님께 다시 돌아오는 것이라 배웠습니다.
하나님, 그리고 그 중요한 임무를 우리들에게 맡겨주셨습니다. 제자들이 목숨을 다하여 예수님을 전했던 것처럼 우리도 이제 최고의 기쁨 되신 예수님을 우리 주변에 아직 예수님을 모르는 영혼들에게 전하여서 하나님께 돌아오게 해드리고, 그래서 하나님께 최고의 기쁨이 되는 우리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 하시고 인도하여 주세요. 하나님, 코로나로 어려워하는 모든 영혼들 붙들어 주시고 회복하여 주시고, 이 코로나 사태가 끝나는 날에 우리가 학교에 가서 많은 영혼들에게 전도하고 또 이 교회에 나와 함께 예배드리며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릴 수 있도록 하나님 그날을 속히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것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여러분들 한 주 동안 기쁨으로 승리하시고요. 우리 기쁨의 돌림판 이벤트, 우리 예배드린 멋진 모습 사진으로 찍어서 참여하시는 것도 잊지 마세요. 오늘의 말씀은 여기까지고요. 그러면 여러분들 모두 안녕!